안녕하세요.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. 어제는 점심시간에 자전거를 타고 산에 올라가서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왔습니다. 거기서 느낀 점을 간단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산에 올라갔더니 이제 개나리와 진달래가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물론 집 근처에도 피어 있지만 산에 피는 그 진달래와 이 개나리는 조금 더 아름다워 보였고요. 또 새들도 다른 날보다 더 많이 이렇게 활기차게 다니고 있었고, 다람쥐도 좀 더 활기찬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사람들의 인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새들과 이런 다람쥐 동물들이 조금 더 활기찬 모습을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자연을 침범하고 이렇게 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제한적으로 억지로 그렇게 우리의 활동이 제한됨으로 해서 이 자연에 있는 모든 생물들이 조금 더 활기를 찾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. 또 그런 뉴스들도 있습니다. 인간의 활동이 제한되니까 동물들의 활동이 더 왕성해졌다는 그런 뉴스들도 접하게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또 느낀 점은 우리의 문명이나 우리의 그런 과학이, 산업이 계속 발전하더라도 이런 코로나 같은 질환이 계속해서 생길 것이고, 또 지금 아프리카나 중동 지역에 있는 메뚜기 떼가 이제 7, 8월에 중국을 덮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예상 경로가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인간이 많이 애써서 쌓은 그 곡식들이 삽시간에 그렇게 없어지는 또 그런 재난이 있게 됩니다. 이런 또 하나의 그 어려운 시기지만 또 우리가 밖에 출입을 자제하다 보니까 부부간에 또는 자녀간에 그런 대화의 그런 시간들이 많아집니다. 과거에 대한 얘기, 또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, 또 나라와 민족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인가, 이런 얘기들 또 대화가 또 많아졌습니다.
또 이런 그 범세계적인 그런 재난을 통해서 인간이 우리나라는 물론이거니와 세계 모든 그 인간들이, 사람들이 겸손해지고 또 국가와 국가 간의 그런 전쟁과 또 국가와 국가 간의 그런 과도한 경쟁을 삼가며 같이 번영하고 같이 이 대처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 생각, 사고, 그런 사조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해서 이런 환란과 전염병과 역경을 통해서 가정과 국가와 세계가 또 모든 동식물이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공동으로 잘 살게 되는 그러한 생각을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가졌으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 몸 조심하시고 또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또는 미래가 다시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